네, 이번 동작은요, 힙 트위스트라는 동작이에요. 앞에 흉추 트위스트를 했잖아요. 이번에는 힙 트위스트, 하체를 트위스트함으로써 옆구리 라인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작 보여드릴게요. 매트에 바르게 앉고 팔꿈치가 바닥에 닿게 내려가요. 이때 중요한 거는 내 팔, 어깨 밑에 팔꿈치가 수직으로 와야 하고요. 등이 단순히 이렇게 무너져서 복부에 힘이 풀려있지 않게 팔꿈치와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내 가슴을 천장으로 들어 올려주셔야 돼요. 어깨가 말려있을 경우 어깨 통증과 목 통증만 심하고 복부에 자극이 안 오실 수 있어요. 밀어서 등까지, 등 밑에서부터 근육을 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상태에서 꼬리뼈는 너무 누워있지 않게 살짝 최대한 펴주려고 노력을 하시고 오른다리 tabletop 기역자로 들고 왼다리도 들어요. 이때 무릎 길이가 달라지지 않게 유지를 하신 상태에서 배꼽을 안으로 당겨줍니다. 숨 들이마실 때 오른 무릎을 저기 보낼 때 상체는 고정, 내쉬면서 펴주는 거예요. 천천히 무릎을 접어서 복부 힘으로 돌아옵니다. 이때 하다가 점점 어깨가 내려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이걸 버티고 있는 것도 굉장히 운동이 많이 돼요. 반대쪽 가볼게요. 트위스트, 숨 참고 배꼽은 안으로, 발끝은 멀리. 천천히 후 돌아오시고 들이마시면서 정수리도 위로 한번 더 키 커지고 무릎도 멀리 보내요. 다리를 숨 참아요. 내쉬면서 후 접어서 돌아오십니다. 보고 계시면 저 배 떨리는 거 보이시죠? 운동 제대로 하고 계신 거예요. 천천히 보내서 숨 참고 돌아오고 한 번 더. 정수리와 발끝이 같이 천장으로 길어져요. 돌아오고 마지막 팔 뒤꿈치 더 힘내서 밀어주시고 이렇게 돌아오셔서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떠세요? 저 방금 복부 엄청 떨린 거 보이셨나요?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내가 정말 잘하고 있구나 아실 거예요. 이 동작은 오른쪽, 왼쪽 한 세트 총 열 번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